안녕하십니까? 전국에 계신 수험생 여러분, 그리고 우리 모두공 학생 여러분, 시험을 치느라 아주 고생 많았습니다. 여러분 중에는 이번 국가직 9급 시험을 목표로 달려오신 분도 계실 거고, 이번 시험은 그냥 시험 삼아 치고 다음 지방직 9급이라든가 또는 내년 시험을 목표로 하는 분도 계실 겁니다. 어느 분이든 이번 시험에 좋은 결과가 있기를 바라고, 그리고 앞으로의 방향 설정을 할 수 있도록 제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필기시험이 좋은 성적이 나온 분이면 이제 다음 면접이라든가 여타 준비를 해 나가셔야겠죠. 이번 시험을 총평하면 전반적으로 조금은 난이도가 낮았다고 하죠. 다른 과목은 쌤이 정확하게 알 수는 없고, 그리고 알더라도 굳이 언급하고 싶지는 않고요. 영어에 대해서는 쌤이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어 시험은 예년과 비교해서 약간 난이도가 낮거나 조금 비슷하거나, 사실은 약간 낮았죠. 그렇다고 해서 영어 시험이 조금 쉬워지면 점수가 월등하게 올라가느냐? 그렇지는 않습니다. 어떤 얘기냐면 실력이 좋은 친구는 확실하게 점수가 좋아져요. 그건 분명히 맞아요. 그러니까 꾸준하게 공부한 친구들 중에 이번 시험을 치른 친구라면 점수가 확실히 고득점이 나왔을 거예요. 다만 실력이 조금 부족한 친구는 실력이 부족하기 때문에 난이도가 조금 낮아졌을 때 점수가 확 오르기는 힘들어요. 그래서 실제로는 격차가 더 커질 수가 있는 시험입니다. 물론 여러분 중에 이제 점수가 좀 오른 친구라면 자부심을 가지세요, 아시겠죠? 그리고 다시 목표를 설정해서 나가면 되죠. 잘 친 친구는 면접시험 이하 준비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조금 부족했던 친구는 다시 새롭게 시작해야 됩니다. 지방직 9급 시험이 얼마 남지 않았죠. 그때를 중심으로 다시 그때를 목표로 다시 차근차근 나가야 돼요. 계획을 세울 때에는 역산 방식, 그래서 시험 치는 지방직 9급 시험을 기준으로 해서 거꾸로 계획을 세우면 돼요. 그래서 마지막 일주일을 빼고 일단 복습할 수 있는 기간이니까 선생님이 마지막 일주일 때에는 전과목을 빠르게 복습하라고 했죠. 이번 시험을 그렇게 한 친구라면 상당히 좋은 점수가 나왔을 거예요. 그리고 다시 앞으로 역산해서 5과목을 어떻게 정리해 나갈까를 정해야겠죠. 영어는 어휘, 문법, 생활영어, 독해가 있으니까 그걸 계획 세워서 나가시면 됩니다. 어떻게? 이런 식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한테 자료 프린트가 나갔을 거니까 같이 펴놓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출제 경향을 보니까 어휘숙어 5문항, 생활영어 2문항, 문법 영작 4문항, 독해 9문항이 출제되었고요. 그리고 어휘숙어 영역은 5문항이 출제되어서 예년, 작년보다 한 문제가 더 출제되었죠. 동의어 찾기 3문항, 그리고 빈칸 완성 2문항, 그리고 동의어 찾기 3문항 중에 2문항은 어휘, 한 문항은 숙어. 빈칸 완성형에서 역시 어휘 빈칸 한 문항, 숙어 한 문항 이렇게 출제가 되었죠. 기출 핵심 어휘 숙어를 중심으로 잘 정리한 분이라면 어렵지 않게 문제를 풀었을 거예요. 혹시라도 모르는 단어였더라도 숙어였더라도 문장의 해석을 통해서 문맥을 통해서 확인할 수도 있었죠. 그래서 난이도가 높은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아주 쉬웠느냐? 그 정도까지는 아니에요. 그렇게 많이 쉬운 건 아니었어요. 다만 그동안 어휘를 꾸준하게 잘 공부해 오신 분이면 고득점이 가능했다. 다섯 문항을 다 퍼펙트하게 풀 수 있었습니다. 다음 생활영어 문항은 두 문항 빈칸 완성형으로 나왔고 생활영어 고유 표현은 없었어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두 명의 대화를 읽으면서 문맥에 맞게 흐름에 맞게 푸는 문제였죠. 그래서 쌤과 함께 하프 모의고사를 같이 풀었던 친구라면 그 감각을 유지한 상태로 풀었으면 어렵지 않게 풀 수 있었습니다. 다만 생활영어를 접근해 본 적이 없는 친구는 생활영어 문제가 실제 독해 문제보다 쉬운데 잘 못 풀어요. 왜냐하면 그 생활영어에 접근하는 시각, 바라보는 눈이 없기 때문에 그렇죠. 그 감각을 키운 친구라면 역시 어렵지 않게 풀 수 있었습니다. 문법 영역은 작년하고 딱 동일하게 옳은 문장 고르기 한 문항, 밑줄친 부분 중 어법상 틀린 거 고르기 한 문항, 영작 두 문항이 출제되었죠. 그리고 각 문법의 핵심적인 내용을 물었어요. 그래서 네 문항 다 그렇게 어렵지 않게, 한 문항 정도는 사실 약간 어려울 수 있지만 전반적으로 난이도가 높지는 않았습니다. 역시 마지막에 정리가 가능했던 수험생이라면, 그러니까 단원별로 핵심 내용을 딱 정리하고 쌤과 마무리 특강, 최종 특리 특강을, 정리 특강을 빠르게 볼 수 있는 수험생이었으면 역시 퍼펙트하게 완벽하게 처리할 수 있는 문제였습니다. 다음 독해 영역은 9문항, 작년보다 한 문제가 적게 출제되었네요.
난이도. 원래 독해 문제에는 킬러 문항이라 그러죠. 한 번만에 답이 나오지 않고 두 번, 세 번 읽어야지 답이 나오는 킬러 문항이 두 문항, 많게는 네 문항이 출제되는데 이번 시험에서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킬러 문항이 없었어요, 사실. 그래서 아주 어려운 문제는 없었다. 다만 이건 분명히 맞아요. 주변 선생님의 말에 너무 휘둘리지 마세요. 아시겠죠? 쌤, 저는 영어 독해가 어려웠어요. 그럴 수 있다니까. 왜냐하면 다른 과목들, 우리 행정법, 행정학, 국사, 국어 등을 먼저 풀고 영어를 풀면 영어만 가지고 풀 때하고 느낌이 조금 달라요. 그래서 독해가 잘 읽히지 않는 경우도 있다. 즉 행정법 같은 과목을 먼저 풀고 난 후에 영어 독해를 접하면 독해가 잘 안 읽히거든, 사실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독해 문제 유형별 풀이 방식을 정확하게 아는 수험생, 그러니까 주제, 제목, 요지는 이렇게 접근하고 빈칸 문제는 이렇게 접근하고 순서 문제는 단서가 연결고리지, 이렇게 정확하게 문제 유형별 풀이 방식이 체화되어 있는 수험생이라면 역시 퍼펙트하게 완벽하게 클리어할 수 있는 문제로 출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험이 목표였던 친구들한테 쌤 예상 합격 컷을 말씀해 주십시오. 이럴 때 제가 되게 조심스러워요. 왜 조심스럽냐면 냉정하게 말해주면 저를 싫어하더라고요. <laughs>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에게 기분이 좋게끔 낮게 컷을 알려주면 <laughs> 선생님은 문제 난이도를 파악하지 모르는구나 이렇게 오해할 수 있기 때문에 쌤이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냉정하게 작년 시험을 기준으로, 그래서 작년 시험보다 이번 시험은 한 문제 또는 두 문제 정도가 쉬웠어요. 그러니까 작년 1차, 우리 작년 국가직 9급 시험에 80이었던 친구는 이번 시험에는 90이 나와야 돼요. 90이었던 친구는 95, 100이 나와야 되죠. 다만 실력이 부족했던 친구, 쌤, 저는 작년 시험에 50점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동안 계속 영어를 공부하지 않았습니다. 이런 친구는 점수가 많이 오르기가 힘들다. 그러니까 문제가 조금 난이도가 조금 떨어질 때, 약간 떨어질 때 점수를 올리는 게 다 가능한 건 아니에요, 기본적으로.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예상 컷 90입니다. 이번 시험은 조금 쉬웠죠. 그래서 물론 직렬별로 다양할 수 있죠. 그래서 직렬별로는 우리 조금 어려운 직렬도 있고 약간 낮은 직렬도 있는데 쌤은 일반 행정 기준이에요. 일반 행정 기준에서는 90, 뭐 저도 85 나와서 해야 된다. 조금 올라갔다는 얘기입니다. 그렇게 해서 90점 이상인 친구들은 조금은 괜찮겠네요. 물론 영어를 잘하는 친구는 100점이어야 돼요.
사실은 쌤도 아침에 짜잔 <laughs> 갔어요. 국가직 9급 시험이나 지방직 9급 시험은 쌤이 직접 참여합니다. 다른 시험은 아니지만 수험생하고 같이 호흡한다는 느낌, 그리고 실전에서 학생들이 긴장하는 그 모습이 저는 좋아요. 여러분이 긴장하는 모습을 보고 왜 좋아합니까, 선생님? 그러니까 같이 뛴다는 느낌과 쌤 스스로에게 약간 자극이 돼요. 아, 맞아. 이렇게 열심히 하고 이렇게 진지한 친구들이 있는데 나도 진지해야 된다. 쌤은 항상 약간은 가볍게 말을 하지만 절대 가벼운 사람이 아니다. 쌤은 아주 진지해요, 실제로는. 그래서 시험장에 같이 갔고, 그리고 시험을 쳤어요. <laughs> 사실은 국어, 국사, <laughs> 행정학, 행정법도 한번 풀어봤어요. 왜요, 쌤? 쌤 얘기했죠. 쌤은 예전에 고시를 했었고 2차는 안 됐지만, 그리고 7급 시험은 잠시 합격을 했습니다. 그래서 7급으로 한 몇 개월을 근무했어요. 고시는 조금 2차가 자주 떨어져서 <laughs> 사법고시, 행정고시 다 하다가 7급 시험을 살짝 한번 쳐보러 갔어요, 사실. 그리고 제가 그 당시에는 학원 강의를 시작하고 있는 중이었어요. 학원 강의 중이었는데, 그렇게 해서 7급은 제가 합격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내용을 알아요. 하지만 쌤은 다른 과목에 대해서 말하지 않겠다는 얘기예요. 내용을 알지만, 왜냐하면 그냥 아는 거하고 완전 아는 건 다르거든요. 어쨌든 5과목을 다 쳤어요. 그리고 영어 시험은 <laughs> 쌤 점수를 공개하도록 할게요. 나중에. 아시겠죠? 당연하죠. 그리고 12시 18분경에 우리 공무원 카페 있죠. 이름은 잘 모르겠는데 다음에 구먹하는 데가 있어요. 거기에 12시 18분경에 정답을 쌤이 올렸습니다. 정답이 공지되기 전에 당연하게도 문제를 보고 난 후에 총평을 쌤 카페에 1시간에 올렸어요, 사실. 다만 문제 공개가 너무 늦어가지고 <laughs> 이번에는 문제 공개가 늦었죠. 그래서 대신 쌤이 실제 시험장에 갔기 때문에 정답을 미리 카페에 올려주셨어요. 쌤 카페는 안 올렸지만 그래도 공무원, 그렇죠? 커뮤니티상에서는 제법 회원이 많은 카페, 거기에 쌤 조교를 통해서 문제 정답을 올렸습니다. 오케이, 오킨가 뭐 이런 이름으로 아마 올린 것 같더라고요. 어쨌든 여러분하고 같이 호흡을 같이 했다는 뜻이에요. 12시 18분경에 올렸어요, 사실. 좀 빠른 시간이죠. 왜냐하면 시험이 11시 40분이었잖아. 나와서 인근 카페 가서 커피 한잔 마시고 올린 거예요. <laughs> 좀 빨랐죠, 사실. 어떻게 보면. 어쨌든 그렇게 해서 같이 호흡을 했는데 이번 시험의 난이도는 조금 높진 않았습니다, 분명히. 그리고 수험장 분위기에서도 학생들이 한숨 소리가 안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어렵지 않았다는 뜻이에요, 실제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점수가 월등하게 높다, 그렇지는 않을 거예요, 아마도. 네. 예, 그리고 이제 지방직 9급 시험을 목표로 하거나 내년 시험을 목표로 하는 친구를 위해서 학습 방법을 설명할 건데, 쌤 저는 이번 시험에 합격합니다 라는 친구는 이제 그만 들어도 되겠네요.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휘 숙어는 독해를 통해서 실력을 확장하되 잘 정리되어 있는 기출문제와 중요 어휘, 핵심 어휘를 잘 정리하고 있는 어휘를 반복적으로 숙달하는 게 아주 중요하죠.
또 쌤 자랑을 해야죠. <laughs> 필수어휘 천재에서 어휘 세 문제는 다 적중을 했죠. 숙어 두 문제는 쌤 예전 어휘집 1800 어휘 및 숙어에 다 적중을 했는데 모두공에 와서는 아직 그 책은 내지 않았어요. 다만 숙어 두 문제 중에 cut the loop 아니 hit the roof, 화내다. 아하. 예, brush up on, 다시 공부하다, 복습하다 이런 숙어는 사실은 어려운 숙어가 아니죠. 워낙 기출문제로 반복이 많이 되었던 숙어입니다. 그렇게 출제가 되었죠. 어쨌든 예, 공부 방식, 독해를 통해서 어휘 실력을 확장해 나가되 잘 정리된 어휘집을 반복하는 게 정말로 필요하고 효율적이에요. 요즘 우리 어휘숙어 시험이 어려운 문제, 생소한 문제를 내진 않죠. 우리 국가직 지방직은. 그래서 기존에 기출되었던 어휘숙어를 통해서 익숙하게 만들고 확장해 나가는 게 필요해요. 어근 등을 중심으로 해서 그렇게 풀면 됩니다. 공부하시면 되겠죠. 생활영어는 역시 생활영어 감각, 생활영어 문제를 푸는 감각이 필요해요. 그러니까 논설문이나 설명문과는 다르게 대화에서 느끼는 그런 문맥이 있단 말이에요. 절대 어렵진 않은데 일정 문제만 풀면 잡혀요. 쌤이 생각하기에 그렇게 많은 문제도 필요 없어요. 30에서 50문제 정도 정도만 풀어도 감각은 잡혀요. 이번 시험의 경우에는 생활영어 고유 표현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사실은 그냥 해석 문제였죠. 그럼에도 다음 지방직 9급 시험에는 생활영어 고유 표현이 안 나오겠죠? 아니죠. 생활영어 고유 표현 문제는 지방직 9급에 특히 자주 나와요. 국가직 시험은 작년에도 고유 표현이 안 나왔지만 지방직에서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지방직 9급 시험을 대비하는 친구라면 생활영어 고유 표현을 정리하셔야 되고, 생활영어 고유 표현은 쌤 하프 모의고사 지난 1회부터 15회까지, 12회까지는 쌤이 학원에 올렸고요. 학원 우리 인강 자료에 13회와 15회는 쌤 카페에 올렸죠. 어떤 문제가 발생해가지고 <laughs> 쌤이 코로나 상황이 발생해서 쌤 카페에 올려놨습니다. 그래서 1회 15회까지를 보시면 생활영어 고유표현을 정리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정리 나가면 돼요. 그리고 문법 및 영작. 문법은 각 단원별 정리가 먼저예요. 그러니까 너무 서두르지 말기. 그러니까 단원별로 문법을 먼저 정리해야 돼요. 각 과별로 시험에 나오는 내용이 절대 10개 이상 아니거든요. 쌤이 지난번에 정리한 최종 정리 특강에서 한 문제도 안 벗어났어요. 그러니까 짧게 요약이 될 수 있단 말이에요. 그 내용을 이해만 할 수 있다면. 그러니까 각 문법을 단원별로 먼저 정리하고 반복을 해야 돼요. 그리고 혼합형 실전 문제에서 1, 2, 3, 4가 선택지가 다른 법으로 섞여 있는 혼합형으로 실전 감각을 올려야 돼요.
올바른 방식으로 공부를 해야지 시간이 더 적게 걸리고 확실하게 공부할 수 있게 됩니다. 단원별 정리를 먼저 하시고, 쌤 같은 경우에는 합격 노트와 기출문제 OX죠. 그걸로 단원별 정리하시고, 혼합형은 심화 문제 또는 쌤 같은 경우에 하프 모의고사, 동형 모의고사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죠? 그렇게 정리하시면 됩니다. 뭐라고요? 단원별 정리를 먼저 하고 반복하면서 혼합형으로 실전 감각을 올리는 거예요. 예, 독해는 역시 매일매일 꾸준히 하루에 4문항, 예, 5문항. 실력이 좋은 친구면 7문항도 괜찮고요. 8문항도 좋고요. 실력이 좀 부족한 친구는 2문항. 기준은 하루에 4문항 또는 5문항이에요. 그걸 먼저 실전처럼 풀고 한 지문 정도는 꼼꼼하게 공부한다. 이게 일단 기본이에요. 물론 실력이 좀 더 좋은 친구는 2지문, 실력이 부족한 친구는 한 지문 정도를 꼼꼼하게 공부한다. 이게 기준이에요. 그리고 역시 자기 실력에 너무 어렵거나 너무 쉬운 책을 보면 안 돼요. 실력이 비슷한 쌤 같은 경우에는 기본 독해, 기본을 완성하는 독해가 기출문제 중에는 조금은 난이도가 높지 않은 문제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앞으로 나올 기출문제 또는 합 모의고사는 우리 시험과 같거나 조금 더 어려워요. 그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독해란 주제를 찾고 글의 구조, 뭐 비교, 대조, 인과, 예시 등의 구조를 찾고 세부사항을 확인하는 거죠. 문제 유형별로 풀이 방식이 자신의 것 체화돼야 돼요. 자기 걸로. 풀이 방식이. 그리고 문제를 풀고 난 후에는 정답의 근거를 반드시 확인. 답이 2번인 이유가 뭘까? 이것 때문에. 문장 느낌 문제의 정답의 근거가 뭘까? 아, 요건 연결고리가 바로 이거야. 이렇게. 요 연습이 되게 중요해요. 요 과정에서 독해 실력이 오르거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문장 내에 있는 여러 표현, 단어나 숙어 여러 표현을, 문장이 복잡한 경우에는 문장 구조 끊어읽기까지 독해를 하면서 역시 문장 내에 있는 여러 표현들, 단어와 문장 구조 표현 연습을 자신으로 만들어야만 합니다. 이렇게 해서 독해 공부까지. 프린트의 효율적인 공부 방식에서 영어를 즐기세요라고 적어놨는데 그 모형도 한번 보시고 가시겠죠. 이렇게 해서 총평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이어서 조금 쉬었다가, 선생님 같은 경우에 조금 쉬었다가 이제 해설 1번부터 20번까지 어떻게 문제를 접근하고 어떻게 정답 연결을 찾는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험에 합격인 친구는 즐겁게 조금 쉬었다가 내일 새롭게 출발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번 시험에 조금 아쉬운 결과를 가진 분이면 절대 실망하지 말고, 왜냐하면 실력이 늘고 난 후에 바로 점수가 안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 쌤이 이제 강의를 해보면 정말로 안타까운 거 많거든요. 분명히 이 친구가 실력이 좋은데 막상 시험장에서 점수가 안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실력이 좋을 때 점수로 바로 탁 나오는 경우도 있지만 한 템포 쉬고 다음 시험에 점수가 반영이 되는 경우가 아주 많으니까 점수가 조금 안 나오더라도 너무 실망하지 마시고 다시 지방직 9급을 향해서, 어떤 얘기냐면 충분히 남은 시간이에요. 그 시간 동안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한다. 다시 한 번 더, 공부는 끝나는 게 아니고 그 주어진 시간 내에서 내가 계획을 어떻게 세워서 해나가느냐의 문제예요. 다시 한 번 더, 주어진 시간 내에서 내가 할 수 있는 걸 정하는 게 되게 중요해요. 쌤, 저는 이번 지방직 포기입니다. 얘는 1차가 목표예요. 이렇게 말하지 마시고, 물론 기간이 너무 짧은 친구라면 그렇게 해야겠지만 그게 아닌 친구라면 작년 9월, 작년 10월에 시작한 친구라면 당연하게도 지방직 9급 시험이 목표가 돼야 돼요. 그래서 남아있는 시간 내에서 내가 어떻게 하는 게 효율적인지를 정하고, 그리고 난 후에 계획을 세워서 지켜나가는 게 중요합니다. 이렇게 해서 총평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이따가 해설 강의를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